에서 되는 게 아니지.
아니, 내 친구 부산 더, 더 원장.
D O D D O D.
D O D D O T. 이, 이 친구가 사실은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시절 제가 정말 돈 없고 배고프고 어, 길가에서 이제 열심히 음식물 통도 뒤지고 어 그런 시절에 제 머리를 잘라뒀던 그런 친구인데 이제 홍대 홍대개미 홍대개미에서 이제 홍대에서 일을 열심히 하고 이제 기술을 많이 쌓아가지고 독립을 하고 이제 지금 제 머리 보이시죠?
개미 개미 주워 먹고 화장실에서
이 호주 타잔? 호주 타잔 머리에서 조언을 많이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 또 올라갈 겁니다.
짜바리지.
이- 그런 식으로 해서 조언을 많이 해주고 있는 친구고. 야, 민성아 이리 와. 민성아, 내 친구. 내 친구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, 부산 제일대학교 부산 제일대학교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 지금 학점이 사 점 칠? 오. 사 점 육. 사 점 육으로 지금 굉장히 어, 선회를 하고 있고 <laughs> 뭐, 뭐 그렇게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대답.